절반 잘라서 여기서 한 3등분 정도 해주세요. 가지를 갖다가 다 썰으셨으면 그릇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 오늘 이제 가지를 이용해 갖고 가지 무침을 한번 해볼 거예요. 가지 3개를 일단 준비하겠습니다. 가지 3개를 준비해 주세요. 이 꼭다리 쪽은 이렇게 썰어 가지고 따로 놔뒀다가 이건 또 차로 끓여 먹을 거니까 이거 버리지 마세요. 한 5, 6cm 정도로 잘라주세요. 절반 잘라서 여기서 한 3등분 정도 해주세요. 가지를 갖다가 다 썰으셨으면 그릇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자, 비닐을 덮지 말고 이렇게 그릇으로다가 덮어주는 게 더 좋답니다. 이 더운 날 가스불 켜기가 아주 겁이 나잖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이럴 때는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가지를 한번 쪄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로 고고싱! 전자레인지에 넣고 5분 돌려줄게요. 5분 돌려주는 동안에 양념장을 준비해 볼게요. 간장 2스푼, 감칠맛이 돌게 액젓 1숟가락, 고춧가루 1숟갈, 다진 마늘 1스푼. 우리가 요래요래요래 섞어주세요. 고춧가루가 살짝 붉게끔 이렇게 가지가 식을 동안 더 두세요. 청양고추 씨를 빼줄게요. 홍고추도 씨를 빼줄게요. 이렇게 잘 쪄졌죠? 그러면은 요 선풍기 앞에다가 한 10분 정도 식혀주겠습니다. 이 가지가 식었으면 이 물기를 짜줘야지 가지가 아주 쫀득쫀득하고 맛있답니다. 자, 이렇게 펼쳐주시고 아까 양념장 해놓은 걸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고추하고 파도 마저 넣어줄게요.
참기름1스푼, 참깨 솔솔. 지금 가지가 한참 많이 나올 시절이잖아요. 지금 가지무침을 많이 드세요. 그래야지 이 더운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답니다. 이 보랏빛 나는 이런 가지가 영양가 많고 몸에 좋은 거는 다들 아시잖아요. 영양 많고 맛있는 가지를 이 여름철에 많이 드셔요. 자, 그릇에 담아 볼게요. 더운 여름철 가지가 몸에 좋은 건 아는데 더워서 많이들 안 해 드시잖요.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 드셔보셔요. 초간단 가지무침 완성! 이 레시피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더운 여름철 가지요리 많이 드시고 온 가족이 건강하세요.